잠깐 한 1, 20분 정도 말씀을 나누는데 말씀도 너무 재밌게 하시고 또 영화를 무척이나 좋아하셔서 오늘 진짜 많이 배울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영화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무척이나 SF 영화로서 과학적인 사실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런 쪽으로 제가 또 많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천문학자로서 보면 아무래도 이 영화가 좀 다르게 보일 것 같은데, 근데 저희들은 와 이렇게 넋을 놓고 저게 진짜 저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또 이 전문가 입장에서 본다면 이 영화가 더 재밌을 수도 있고 오히려 이렇게 흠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일단 보실 때의 어떤 소감은 어떠셨나요?
예. 일단 뭐 저는 그 이제 영화를 보면서 일단 그 화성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색적인, 이국적인 그 미지의 세계를 배경으로 한 영화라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그 생존을 위해서 다양한 문제들을 그 과학 지식을 총동원해서 하나하나 그 풀어가는 그 스토리 전개가 상당히 흥미롭게 재밌게 봤습니다. 뭐 영화의 장면들도 그 화성의 그 붉은 대지가 쫙 펼쳐져 있는 이런 장면이 이제 굉장히 그 인상적으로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네, 저희 국문학 교수님 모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표현력이 좋으신데요. 사실 이 영화마다 이제 영화의 운명이 있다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떤 영화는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 이상하게 개봉 당시에 버려지는 영화도 있고, 어떤 영화는 영화가 상대적으로 좀 완성도가 떨어지는데 크게 각광받는 영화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영화는 영화 자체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데 하늘이 도운 영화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틀 전에 나사에서 진짜 1,000만 불짜리 거의 마케팅 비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발표를 화성에 대해서 했잖아요.
그렇죠. 예. 네.
조금 설명해 주신다면은요.
근데 이제 화성에 이제 물이 액체 상태의 물이 이제 흘러간 흔적이 발견됐다라고 나사에서 발표를 해서 나사하고 이 영화사하고 짜고 한 게 아니냐, 뭐 이제 이런 <laughs> 음모론이 제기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 관련 소식들 저도 궁금해서 이렇게 좀 외신에서도 이렇게 오는 것들 찾아보면 정말로 약간의 상호 교류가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영화를 보다 보면 저 영화가 성공할 때 가장 좋아할 사람은 물론 리들리 스콧과 맷 데이먼이겠지만 두 사람을 빼고 얘기하면 나사에서 일하는 분들의 그 자긍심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아, 음, 그렇죠. 예, 특히 지금 이 영화 자체가 뭐 나사뿐만 아니라 뭐 유럽 우주항공국의 과학자들한테도 자문을 많이 받았고, 화성이라는 그 무대 자체가 사실은 그 나사가 그동안 무인 탐사선을 보내서 탐사한 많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 영화사 빼고는 최대의 수혜자가 나사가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됩니다. 사실.
네, 그래서 아마 이심전심으로 마음이 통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네.
이 영화는 사실 이제 화성에서의 벌어지는 재난 영화, SF 재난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외국 일반적으로 외계에서 벌어지는 일 SF 영화들의 상당수가 사실은 제일 많이 등장하는 곳이 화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것은 화성이 실제로 생명체가 있을 확률이 현재 우리 지구과학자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확률이 높기도 하고, 또한 먼 후일에 보면 사실 지구인들이 어디 외국에, 저기, 외계, 그 다른 행성에 말 굉장히 조심하게 됩니다. 틀려가지고 오늘 망신당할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외부 행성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이 화성이 아니냐, 이런 것들 때문에 오래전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예. 네.
화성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영화에도 무대가 되기도 하고 또 특히 이제 천체물리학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지구를 제외하면은 우리 태양계에서 그래도 가장 생명체가 존재할 만한 조건, 혹은 지구가 만약에 멸망한다 그러면 우리 지구인이 이주할 만한 그 가장 좋은 조건이 사실은 이제 화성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화성이 이제 가장 많은 그 SF 영화들의 그 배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물이 존재한다는 게.
이번에 밝혀졌죠. 네.
네, 사실 그 이번 전에도 2000년 또 2008년 해서 그 화성의 그 얼음, 이제 액체 상태는 아니죠. 얼음이 존재한다는 것, 그다음에 이제 화성 표면 아래쪽으로 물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미 이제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번에 발표된 거는 그 물이 그 액체 상태로 이제 흘러간 흔적이 발견된다. 그래서 이제 조금은 다른 이야기지만, 그래도 그 전부터 이미 우리가 이제 알고 있었죠. 화성에 이제 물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
화성이 이제 서울, 저기 서울이래요. <laughs> 화성이 지구보다 굉장히 이제
네, 영화를 보시더니 화성을 상당히 가깝게 계시는.
네, 화성, 드립치고 싶지만 오늘은 자제하겠습니다.
네.
네. 화성이 사실 가장 인간이 살기에 상대적으로 가장 좋은 곳이라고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그런 걸 텐데, 저도 관련 기사가 재밌어서 봤더니 소금 같은 게 염분이 많아지면 어는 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번에 그 사실이 굉장히 이제 극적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예.
화성의 또 다른 어떤 조건들이 상대적으로 지구인들이 살기에 좋은 조건인가요?
뭐 제가 볼 때는 사실 그렇게 그 지구인이 살기 좋은 조건이 아닙니다. 그 보통 온도가 뭐 마이너스 뭐 20, 30도씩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물이 존재한다고 해도 얼음으로 존재할 가능성이 많은데, 이제 소금이 있으면 그 얼음으로 바뀌는 온도가 많이 내려가니까 액체 상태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인 거고요. 대기를 보더라도 우리가 이제 숨을 쉬어야 되는데, 물도 필요하지만 이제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일단 화성에는 그 대기 자체가 지구에 비하면은 뭐 1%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른 다양한 조건들을 다 따져보면 사실은 그 생존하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죠. 그러나 그래도 금성보단 낫다, 목성보단 낫다.
금성보단 난 거죠. <laughs>
그래서 가장 그래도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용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여쭙겠습니다. 영화